빠꽁.
쓰라는 기억과 감치가 우리 빡공시대 빡친 친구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네, 인도의 역사 네, 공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선생님이 인도에 대해서 이제 잠깐 이제 설명해주고 갈 건데, 이제 인도의 마지막 왕조에 대해서 설명할 거야. 근데 인도 마지막 왕조의 이름 바로 뭐냐면 무굴제국이다. 자, 너희들이 무굴제국이라는 이름을 통해서 알겠지만 이 무굴이라는 게 바로 뭐냐면 네, 몽골에서 시작된 거야. 몽골 몽골 무굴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제 무굴은 어디서 시작된 거다? 몽골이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제 티무르 제국에 대해서 잠깐 공부했는데, 그 티무르 제국의 후손 중에서 티무르의 후손 바부르라는 애가 있었어. 네, 지금 장난하는 건 아니에요. 장난하는 건 아니지만 바부르라는 애가 있었어. 그래서 이 바부르는 티무르 자체가 이제 몽골 계통이잖아. 그러니까 바부르도 바로 뭐냐? 몽골 계통이야. 이 몽골 계통의 바부르가 인도에 와가지고, 특히 여러분들 인도는 이렇게 삼각 팬티 모양으로 생겼죠. 그런데 이렇게 해가지고 인도 북부에다가 나라를 이렇게 세우게 된단 말이야. 그 제국을 갖다 우린 뭐라 그래? 네, 무굴 제국이다 라고 하는 거야. 어쨌든 간에 무굴 제국 뭐라고? 네, 몽골 계통이다. 요것만 기억하고 갈게. 그런데 이 무굴 제국 하면 시험 문제 1타로 나오는 게 있어. 그게 바로 뭐냐면 무굴 제국의 황제야. 그래서 무굴 제국의 황제 2명 공부할 건데, 자, 둘 다 시험 문제 1타니까 반드시 기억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 황제들은 각각 가지고 있는 성향이 완전히 반대야. 일단 첫 번째 선생님과 함께 누구에 대해서? 네, 그렇죠. 아크바르 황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 이 아크바르 황제 같은 경우에는 어떤 책에서는 악바르라고 나와요. 악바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런데 아크바르 같은 경우에, 악바르 같은 경우에는 이 이름은 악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사람은 굉장히 순하고 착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자, 아크바르 황제가 인도 최고의 뭐다? 전성기다. 그러니까 무굴 제국 최고의 전성기다. 그래서 영토를 엄청나게 많이 확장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바부르가 한 이 정도, 요 정도를 먹었었는데, 이 아크바르 때 어떻게 했냐면 여기까지 다 훌쩍 넓혀버린 거야. 그러니까 인도에서 영토를 가장 많이 넓힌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네, 아크바르 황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쌤이 그랬지만 이 아크바르 황제는 말 자체는 악하지만 실제 이 사람은 굉장히 어떠다? 순하고 착한 사람이다. 쌤이 그렇게 얘기했지. 왜 그러면 이 사람은 무슨 정책을 펼쳤냐면 관용 정책을 펼쳤기 때문이다. 자, 이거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자, 그때 당시에 티무르 제국은 자, 무슨 종교? 이슬람교를 바탕으로 하고 있어. 그지? 그런데 이 인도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네, 소를 보면은 이렇게 절을 하죠. 자, 그 종교를 갖다 우린 뭐라 그러니? 힌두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
네, 힌두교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네, 지금 완전 개망이야. 이거 폭망이야, 폭망. 네, 힌두교 이렇게 쓰면 안 돼. 힌두교 여러분들 쓸 때 이렇게 쓰세요. 네, 선생님 같은 실수는 하지 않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얘들 기본적으로 힌두교를 믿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슬람교가 힌두교를 탄압할 수밖에 없어. 그치? 얘네가 지배를 했기 때문에. 그러나 아크바르 황제는 절대 그렇지 않았고 이 힌두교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냥 인정을 해주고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나름 힌두교와 이슬람교를 섞어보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어. 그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원래 힌두교인들한테는 지지야라고 해가지고 자, 세금을 걷고 있었는데 이거를 책에서는 뭐 힌두교인들한테 걷었던 세금이다라고 나오기도 하지만 자, 어떤 책에서는 힌두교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종교들, 이슬람교를 제외한 나머지 종교들한테도 세금을 거둔 거거든. 자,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나오기도 하냐면 비이슬람교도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슬람교를 믿지 않는 비이슬람교도들에 한해서 얘네들한테 이제 걷고 있었던 세금이 있었어. 그 세금을 우리가 지즈야라고 얘기해. 이건 고등학교 가면은 배우는 거야. 중학교 때는 겁나 안 배우니까 네, 몰라도 돼. 어쨌든 세금을 걷고 있었는데 이 세금 자체를 갖다 뭐 했다? 폐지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아크바르 황제가 있었던 그 당시에 관용정책이다. 이거 기억하고 가야 돼. 자, 그런데 이 아크바르 황제가 죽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나타났던 황제가 바로 뭐냐면 샤자한 황제예요. 그런데 이제 그 윗대에 있었던 뭐 아크바르 황제라든가 또는 그 전에 있었던 여러 황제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게 네, 부동산에 굉장히 관심 많았어. 그러니까 땅에 관심 많았던 거야. 그러니까 끊임없이 이렇게 영토를 계속해서 확장했단 말이야. 그러나 이 샤자한 황제 같은 경우에 뭐에 관심이 있었냐면 네, 우리 친구들이랑 똑같은데 네, 연애에 관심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자기 부인을 엄청 사랑했어. 그러니까 굉장히 멋있는 남자지. 그리고 이제 문학이라든가 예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굉장히 이 사람들 관심 많아가지고 어떤 전쟁보다도 그 전까지는 이제 전쟁에 치중했다가 이 샤자한 황제 같은 경우에는 전쟁보다도 이렇게 많이 놀고 그다음에 이렇게 문화 이런 것들에 신경 많이 썼지. 자, 그래서 자기 부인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얼마나 마음에 들었으면 정말 흠없는 여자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굉장히 대단한 거야. 여러분들 아빠가 여러분들 엄마한테 어우 정말 흠이 없이 예쁘다 이렇게 여러분들 얘기합니까? 네, <laughs> 여러분들 그렇게 얘기합니까? <laughs> 그죠? 네, 근데 이제 어쩌면 샤자한은 막 그게 와 진짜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자기 부인한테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줬던 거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네, 이 부인이 애를 14명이나 낳아줬어. 알았지? 그런데 14번째 애를 낳다가 이 부인이 딱 죽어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샤자한이 너무 슬퍼가지고 이 부인을 위해서 22년간 무덤을 만들어줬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타지마할이야. 타지마할. 여러분들 인도에 정말 예쁜 정말 백옥으로 된 궁전이 있어. 그게 바로 뭐냐면 타지마할이야. 알았지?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샤자한 자체는 부드러운 사람이지만 샤자한이 낳던 자식들은 그렇지가 않아. 그 중에서도 셋째 아들이 바로 누구냐면 아우랑제브라는 애가 있었어. 자, 그래서 두 번째 누구에 대해서 공부할 거냐면 바로 아우랑제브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 이 아우랑제브 때 인도 무굴 제국의 역사상 가장 큰 그러한 영토를 갖게 됐다는 거 알아야 돼. 자, 왜 그러냐면 얘가 어디를 점령을 했냐면 네, 남인도까지 점령을 했기 때문에 그래. 자, 잠깐 우리가 구분해서 알아볼 건데 아크바르 황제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네, 북인도를 주로 먹었다라고 얘기를 했었지. 자, 그런데 아우랑제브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남인도까지 이런 식으로 점령을 했기 때문에 이 역사상으로, 무굴제국 역사상으로 봤을 때는 가장 큰 영토를 차지했구나. 우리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 그런데 우리가 보통 시험 문제에서 이 아크바르 황제하고 아우랑제브를 서로 비교해서 시험 문제 1타로 나와. 왜 그러냐면 아크바르 황제 같은 경우에 관용이야. 그치? 얘는 되게 잘해줬어, 민족들한테. 그런데 아우랑제브는 실제 그렇지 않아. 얘는 이름은 아우랑제브, 굉장히 부드럽지만 얘는 실질적으로 되게 부드러운 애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는 정통 이슬람주의를 얘기했어. 정통 이슬람주의. 그러면 정통 이슬람주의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슬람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탄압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실적으로 어떻게 탄압하기 시작했냐면 힌두교를 믿고 있으면 기본적으로 탄압을 받았어요. 그 탄압의 증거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힌두교들한테 걷어들이고 있었던 세금이 있었는데 이거를 다시 어떻게 했다? 부활시켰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굉장히 나쁜 사람인 거지. 그러니까 그 전에 있었던 왕들이 사실은 선대의 왕들은 굉장히 이제 높임을 받고 존경을 받는 인물들이잖아. 그러면 선대의 왕들이 뭐를 했다면 후대의 왕은 그거를 그대로 따라가는 게 사실은 정통적으로도 맞는 거지. 그치? 그런데 얘는 그걸 다 뒤집어 엎고 이미 선대의 굉장히 훌륭한 아크바르 황제가 힌두교들에 대해서 세금을 폐지시켰는데 얘가 갑자기 그거를 부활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얘가 부활시켜버리고 그 다음에 힌두교들의 그 지도자들을 막 잡아다가 죽이고 막 남인도에 가서 막 전쟁하고 막 이런 것들을 막 펼치기 시작하니까 여기저기서 힌두교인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심지어 아우랑제브의 셋째 아들이 자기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난리를 치니까 얘는 더 돌아버려요. 그래서 얘는 더 돌아버려서 원래는 사실 이제 닥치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더 돌아버려서 아예 어떻게 되냐면 힌두교 사원들, 그러니까 힌두교 절이지, 그걸 찾아다니면서 그 절을 다 폭파시키고 그 다음에 불태워버리고 그런 일이 벌어지겠죠. 그래가지고 힌두교 사원을 다 어떻게 된다? 네, 그쵸. 이거를 파괴시켜서 불태워버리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야. 그래서 아우랑제브가 죽고 나서 결국은 어떻게 되게 되느냐? 네, 무굴 제국은 멸망하게 된다. 자, 왜 그러냐면 여기저기서 자, 힌두교를 믿고 있었던 사람들이 당연하지만 더 이상 살 수가 없어. 그래서 반란을 막 일으켰었고, 그 다음에 서양 사람들이 네, 침입을 하게 됩니다. 이 나중에 이제 선생님하고 공부를 하겠지만 이제 서양의 뭐 영국이나 프랑스 이런 애들이 힘이 굉장히 세지기 시작해. 그러면서 얘네가 이제 인도에 와가지고 네, 인도를 사이에 두고 영국과 프랑스가 막 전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서양 애들의 침입으로 인해서 결국은 무굴 제국은 어떻게 했다? 네, 멸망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우랑제브는 정말 못했던 게 자기의 아버지 샤자한은 사실은 연애쟁이잖아요. 그렇게 이제 아버지지만 그렇게 센 아빠는 아니야. 그런데 아우랑제브가 셋째 아들이었기 때문에 사실 원래 왕자리에 올라갈 수 없었고 자기의 형이었던 첫째 아들이 왕자리에 올라갔단 말이야. 그래서 그게 열받아가 어떻게 했냐면 자기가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자기의 형이죠. 형을 잡아서 그 자리에서 참수시켰어요. 그러니까 목을 잘라버리고 자기 아버지는 마음에 안 든다고 옥에다 가둬버렸어. 감옥에다 가둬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아버지가 얼마나 황당해. 아들이 자기를 가뒀으니까. 그리고 평생 아버지가 죽을 때까지 한 번도 찾아보지 않았던 아주 여러분 사이코 같은 놈. 이 놈이 바로 누구냐면 아우랑제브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아크바르 왕자와 아우랑제브를 비교하는 문제 시험 문제 1타다. 아크바르 왕자면 꼭 기억할 거, 네, 힌두교에 대한 관용 정책. 그러나 아우랑제브는 어떻게 했다? 정통 이슬람주의라고 해서 힌두교를 엄청나게 탄압했다는 것까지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을 하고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무굴 제국 하면은 꼭 기억할 게 뭐냐면, 자, 무굴 제국 자체는 기본적으로 이슬람교지만 인도에다 세워지게 되면서 힌두교가 섞여 들어갔어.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갖다가 뭐라 부르냐면 기본적으로 인도 문화에 이슬람 문화가 섞여 들어갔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인도 이슬람 문화다라고 그렇게 얘기해. 굉장히 중요하다. 자, 무굴 제국 때 나온 게 바로 뭐라고? 인도 이슬람 문화. 뭐라고? 인도 이슬람 문화가 나왔다. 그래서 인도 이슬람 문화의 가장 대표적인 거라고 얘기하면은 일단 종교면에서 보면 자, 굉장히 네, 시크교가 나왔습니다. 시크교가 나왔어. 그런데 이 시크교는 기본적으로 힌두교를 바탕을 해. 그런데 이 힌두교에 뭐가 들어갔냐면 네, 이슬람교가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이런 종교가 나온다는 거야. 이렇게 이 두 가지가 섞여버렸다는 거야. 그래서 힌두교에 이슬람교가 섞여 들어갔다. 시크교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언어에서는 자, 우르두어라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우르드어라고 해도 되고 우르두어라고 해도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책에 있는 대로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는데, 이 우르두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뭐가 들어가 있냐면 이슬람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를 뭐라 그러지? 아랍어라 그래. 그래서 여기에 아랍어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무슨 언어가 들어가 있냐면 페르시아어가 들어가 있어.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무슨 언어가 들어가 있냐면 네, 튀르크 언어가 <laughs> 들어가 있어. 되게 이상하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섞여 있어. 이게 바로 뭐냐면 우르두어. 이게 이제 나오게 되었고, 그 다음에 얘네가 이제 건축 양식도 역시 굉장히 특이한 건축 양식이 있는데 이 힌두교적인 요소와 그리고 이슬람교적인 그 요소가 이제 섞여가지고 만들어진 건축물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샤잔 황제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건데 그 건축물의 이름이 바로 뭐냐면 타지마할이야. 그런데 선생님이 잠깐 이 타지마할을 그려주면 네, 지금 이제 난리가 납니다. 여러분들 네, 굳이 네, 인터넷 찾아보지 않아도 돼요. 네, 선생님이 지금 뭐를 그린 거냐면 타지마할 정말 묘사된 그림을 그린 거야. 네, 타지마할이랑 완전 똑같아. 완벽해, 완벽해. 자, 타지마할이야. 이 타지마할을 잘 보면 여기에 무슨 모양이 있냐면 아씨 돌아버리겠네. 네, 지금 선생님이 그린 건 바로 뭐냐면 연꽃이에요. 네, 연꽃인지 모르겠으면 선생님이 이렇게 하면 완벽해지겠죠? 네, 연꽃입니다. 그 연꽃인데 이 연꽃은 대표적인 힌두교 문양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연꽃 무늬 같은 걸 봤을 때는 아, 힌두교가 섞여 들어가 있어. 그런데 보면 이렇게 둥그런 이런 걸 갖다 우리가 뭐라 그러죠? 이 둥그런 뚜껑 갖다가 우리가 돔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이 돔과 그 다음에 얘네는 막 이렇게 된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이런 걸 갖다 우리가 뭐라 그래? 아치, 그치? 아치라든가 또는 이렇게 뾰족뾰족한 이걸 뭐라 그러니? fuck you라고 하니? 아니지. 이렇게 뾰족뾰족한 얘를 갖다가 우린 뭐라 그래? 첨탑이라고 얘기하죠. 뾰족뾰족한 탑, 첨탑. 이거는 이슬람교 양식이야. 그러니까 이 타지마할을 보면은 힌두교와 이슬람교가 섞여 들어가 있구나. 이거 기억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굴회화가 나와. 무굴회화. 그러니까 무굴 제국에서 그리는 그 무굴회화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인두풍과 이슬람풍이 섞여 있다는 거야. 그래서 시험 문제. 자, 인도 이슬람 문화 하면은 뭐가 나오냐면 시크교, 우르두어, 그리고 네, 타지마할, 그 다음에 마지막 뭐 무굴회화까지. 네, 이것까지 기억하고 갑니다.